자, 이번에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자, 두 번째 꼭지입니다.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여론조사 역선택 의혹을 들고 나왔습니다. 여론조사 역선택 의혹. 그런데 그거죠. 이제 국민경선을 하게 됐을 때 문제예요. 국민경선을 하게 됐을 때에 또 실제로 지난 여러 가지 조사를 한번 분석을 해봤더니 여론조사 여당 지지자가, 즉 민주당 지지자가 홍준표, 유승민의 지지가 높더라. 그래서 이것은 여론조사 역선택이다라고 해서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말이죠. 이 당에서 하고 있는 국민경선의 취지와 목적 자체를 망각한 얘기예요. 우리가 국민경선을 하겠다는 것은 뭡니까? 국민 다수의 의사, 국민 다수의 견해, 그것을 그대로 하나에 받아들이겠다는 의미에서 국민경선을 하는 거거든요. 여든 야든 할 것 없이, 민주당이든 옛날에 한나라당이든 할 것 없이, 지금의 국짐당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국민경선을 하는 데는 역선택의 우려가 있을 것 같으면, 아니 김재원, 예, 김재원 최고위원도, 예, 김재원도 뭐 민주당의 경선에 참여했다고 SNS에 글 올리면서 자기도 민주당 경선에 참여하겠습니다. 그거까지 했지 않습니까? 예. 그게 바로, 예, 국민 경선에 나오는 현상인 거예요. 나와서 역선택을 하든 아니면 자기가 좋아하는 후보를 뭐 선호를 하든 그건 자유인 거죠. 당연히 우리 민주당에서 저쪽 가서 나도 한번 참여해볼래 하는 사람이면 누구를 좋아하겠습니까? 그나마 좀 기염상이 있는 홍준표나 아니면 조금 어느 정도 합리적인 사고를 하고 있다고 하는 유승민한테 표가 가는 건 당연한 일이죠. 그런 거를 전혀 무시하고 역선택 배제를 하겠다? 그거는 논리에도 맞지 않거니와 겨우 지지율 4% 정도밖에 되지 않는, 예, 최재형 전 감사원장 입장에서는 이 문제를 거론하는 것이 어불성설입니다. 그래서 물론 본인은 그런 계산을 합니다. 계산을 해봤더니 이 최재형 전 감사원장의 캠프가 지금 여의도 대하빌딩에 있어요. 대하빌딩. 이 여의도 대하빌딩은 여의도 우리 진실의길 사무실 이쪽 저 모서리 저쪽으로 보면 이렇게 건너편에 이렇게 보일 정도로 가까이에 있는데, 여기 이제 그 이명박도 이제 박근혜, 예, 캠프가 그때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뭐 저쪽 입장에서는 대선 승률이 높다고 하는 빌딩입니다. 그래서 저기를 캠프로 잡은 데에는 뭐 상당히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둔 것 같은데, 아무튼 여의도 대학 빌딩에서 지난 1일부터 선거관리위원회에 신고돼서 공표된 총 16건의 여론조사 결과를 전수조사를 해봤더니 예외 없이 동일하게 나타나는 기현상이 있다. 기현상이 아닌데 말이죠. 민주당 지지층에서 홍준표, 유승민 후보 지지율이 비상식적으로 높게 나오고 있다. 그게 어떻게 비상식적입니까? 상식적이지. 당연히 우리 민주당 지지자들은, 민주당 성향의 국민들은 그쪽에 가서 합리적이고 그나마 아무리 해도 뭐 그나물의 그 밥이지만 그나마 좀 합리적이고 또 대화가 될 만한 사람을 표를 준 건 당연한 얘기죠. 그게 어떻게 역선택이냐고. 역선택은 상대 진영 경선에 개입해서 무너뜨리기 쉬운 상대 후보를 선택하는 것. 뭐 그럴 수도, 결과가 그렇게 나타날 수 있지만 일단 선호하는 사람을 선택하는 거죠. 예, 그래서 지난 13, 14일 전국 성인 남녀 1,015명 대상으로 실시한 국힘 대선 후보 지지율에서 유승민 예비후보가 17.1%, 최 예비후보가 7.8%다 더블, 거의 더블 이상이 나버린 거죠. 반토막 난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뭐 화가 났을 수도 있겠죠. 뭐 유 예비후보를 지지한 응답자 중에서 더불어민주당 지지자는 25.7%, 예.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자는 10.1%로 2.5배나 민주당 성향이 많았다는 얘기고, 최 예비 후보의 경우는 민주당 지지자가 4.4%, 국힘 지지자가 9.9%, 오히려 거꾸로 국힘보다는 민주당 지지자가 반토막 났다. 당연하죠. 민주당 정부에서 감사원장을 맡겨놨는데 사사건건 브레이크 잡고 발목 잡고, 그죠? 예, 환경에 가장 정점에 있는 원전 문제만 하더라도 그 난리를 쳐놓고 했는데 누가 그래도 좋다고 표를 주겠습니까? 상식 바뀌죠. 근데 결국 자기는 어쨌든 뭐 4% 수준밖에 안 되니 이거라도 조사를 해서 여론조사에서의 역선택을 막아보자. 즉 역선택 방지하는 거를 경선, 본경선에서 역선택 방지 조항을 넣자 이 말인 거거든요. 근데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가능하지가 않죠. 왜요? 홍준표, 유승민이 어쨌든 윤 외부에서 들어온 용병, 예, 윤이든 최든 용병으로 들어온 이 사람들을 제외하면 국힘의 본토백인은 홍준표, 유승민인데 그 홍이나 유나 모두 민주당 성향의 사람들 또는 중도층 사람들로부터 우호적인 또는 선호를 하는 그런 후보란 말이에요. 근데 그 터줏대감들이 그래 역선택 조항 넣자 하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지요. 네, 그래서 이거는 최 캠프에서는 그러죠. 이렇게 최재형 후보 쪽은 본격적으로 문제를 제기를 하고 또 윤석두도 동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박대출이라고 이분은 최재형 캠프의 전략총괄본부장인 모양인데 이분은 한일 축구전을 앞두고 일본 사람들에게 한국 국가대표 선수들을 뽑아달라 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한일 축구전 앞두고 일본 사람들에게 한국 국가대표 선수를 뽑아달라고 하는 것. 뭐 비유는 참 잘했어요. 그랬더니 오신환, 유승민 캠프의 종합상황실장인 오신환 전 의원이 역선택 방지조항 삽입을 반대를 하면서 타당 지지자들까지 우리가 끌어와서 당을 확장해야 되는 이런 순간에 그 뭔 말이냐. 안 된다는 얘기죠. 유승민 캠프에서 안 된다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예. 한일 축구전에서 일본 사람들에게 한국 국가대표 선수 뽑아달라. 참 비유는 참 좋은데 그게 바로 대선에 있어서 국민 경선의 목적이고 본질입니다. 예, 그만큼 평소에 국짐당에 대해서 별로 좋은 호감을 갖지 않은 국민들의 목소리도 들어보라는 의미고, 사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서울시장 선거에서도 마지막에 변수로 작용한 부분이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다수 여론조사에서 민주당 지지율이 높은 홍준표, 유승민한테 쏠리는 것은 당연한 거고요. 민주당 지지층의 36%가 홍준표 후보를, 그 다음에 13.9%가 유승민 후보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적합도에 있어서 홍준표가 국힘 내에서 20.4%인데 민주당 지지자는 36%, 그 다음에 유승민 후보는 국힘 내에서는 10.3%밖에 안 되는데 민주당 지지자로부터는 13.9%의 높은 지지율을 받는다라는 것이 이제 최 전 감사원장 쪽의 주장인데, 그게 국민 경선의 실험 본질의 목적이고 사실 그로 인한 후폭풍을 겪고 있는 겁니다. 후폭풍을 겪고 있을 뿐입니다. 지난 서울시장 선거 때도 비슷한 논란이 있었던 것이 국힘당 내에 지지율이 높았던 나경원이 역선택 방지 조항을 넣자고 그렇게 주장을 했는데 당시에 정진석 공정관리선관위원장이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오세훈 현 시장이 여론조사 경선에서 역전승을 한 사실 있죠. 그래서 이제 순위가 바뀌어버렸으니까. 예, 그리고 특히나 이준석 대표가 일부 후보들과는 갈등을 겪고 있지만 특히 홍준표, 유승민 후보와는 우호적인 관계인 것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이 문제에 있어서는 어떤 접근하는 데에 불씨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지적입니다. 저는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이에 대해서 저의 분석.
인식 개선 효과, 즉 국민경선 실험을 통해서 이준석 대표가 탄생한 거죠. 사실은 지난 서울시장 선거에서는 오세훈이 나경원을 꺾고 이기는데도 어느 정도 부분적으로 기여를 했고, 또 앞으로 있을 다음 대선에서도 어떠한 현상이 나타날지 우리가 지켜볼 일이지만, 이준석 대표가 탄생하는 데에 이 국민경선이 상당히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민경선 실험의 후폭풍으로 저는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인식 개선의 효과는 분명하게 있을 것이다. 국짐당 내에. 그러나 콘크리트 붕괴로 상쇄될 것이다. 무슨 얘기냐면요. 국짐당의 인식이 개선되는 효과는 분명하게 있지만 시간이 흘러야 되죠. 그 시간이 흐르는 만큼 시간은 국짐당의 편이 아니잖아요. 시간이 흐를수록 콘크리트의 일부분은 가시잖아요. 어디론가. 그죠? 점점 점점 무너지죠. 그러니 그다지 큰 개선 효과가 있지는 않지만 어떻든 인식에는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준석 대표가 지금 여러 공격을 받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는데 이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도 좀 천천히 가라 그러고 어떤 전략이 없는 것 같다라고 얘기하고, 또 심지어 그 내부 당내의 최고위원들도 SNS 정치하지 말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옆에서 그러고 있습니다.